아, 진짜 어떻게 살아가지 진짜. 성적도 안 나오고 진짜 미치겠다. 자퇴할까?
형제 무슨 일이야?
아, 나 그냥 성적도 안 나오고 그냥 자퇴할까 싶다.
그러면은 나랑 같이 창원 폴리텍 갈래?
창원폴리텍대학?
어.
거기 좋은 곳 아니야? 아, 너무 긴장된다.
나도 너무 긴장된다.
아,
아니야 얘들아, 할 수 있다. 들어가서 이제 면접 볼까?
네.
예. 여보세요?
반갑습니다.
여기 왼쪽 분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땡땡 고등학교에서 나온 김송재입니다.
저는 세모고등학교에 나온 박준상입니다.
그 오른쪽 분부터 이 학교에 지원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되는지.
저는 인문계 공부가 맞지 않아서 여기서 빨리 기술 배워가지고 취직하려고 이 학교 지원하게 됐습니다.
예, 저는 창원폴리텍대학이 취업률도 높고 자격증을 많이 딸 수 있는 곳이라 듣고 이곳에 지원하게 됐습니다. 어, 형 이거 피씨비 기판 아니에요, 이거?
아니, 네가 이걸 어떻게 하노?
아, 저 고교 위탁생이라 가지고.
어, 납땜 좀 잘하나?
아, 저 못해요.
어, 그래. 형이 한 거 봐봐. 깔끔하지 않나?
와, 와, 저는 이렇게 못하겠던데.
이게 납땜을 여기 두 칸씩 띄우고 납땜 하나 하고 두 칸씩 띄우고 납땜 하나 하고 이렇게 해야 예쁜 납땜이 되는 거야.
네, 예.
그래서 성공하면 이게 반짝반짝거릴 거거든.
아,
네, 이게 이제 성공한
어, 형 이거 전자캐드 아니에요?
어, 니가 이거 어떻게 하는데?
아, 저 위탁생이라 가지고 이거 잠시 배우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아이고, 하나하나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라. 이.
네? 예.